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오늘은 그 잠실에 여기, 여기 위에 잠실 그 용달협회 와 있습니다. 아, 송파구청 길 건너편에 있습니다. 모든 용달이나 개별은, 용달이나 이런 것들은 이쪽에서 다 이제, 에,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그, 어, 이 층이 삼 지부가 있고 십 층이 에, 본부, 어, 잠실 용달협회 본부가 있습니다. 어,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어, 용달이나 개별이나 이런 것을 이제 그 사고, 어, 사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파시는 분들은, 어, 무조건 그, 어, 조합 자격 사진표, 어, 그런 게 필요합니다. 개인 택시 타시면은 조수석에 그 기사분들 얼굴 나오는 거 있죠? 어, 그게 자격 사진표입니다. 그게 있어야지만은, 어, 팔 때 필수 서류입니다. 필수 서류고, 그게 없으면은 그걸 만들어야 됩니다. 근데 서울은 이쪽에서, 어, 본, 어, 어, 서울 잠실에서밖에 안 만듭니다. 어, 요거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꼭, 어, 필히 만들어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요즘에 용달 자체가 많이들 좀 넘버가 좀 딸립니다. 근데 물론 이게 이 영상이 빨리, 어, 올라가는 날이 언제인지, 어, 일주일 정도 항상, 어, 저건데, 찍는 날이 있고, 어, 영상을 올리는 날이 있으니까 올리는 날은 지금 금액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요 며칠 사이에 계속 사람, 어, 몇 분들이 그 궁금해 하시는 게 있으셔가지고 잠시 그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어, 퇴직을 앞두신 분들, 어, 그런 분들이 지금 뭐, 어, 한 달 이상 남으신 분들, 뭐, 뭐 육 개월 뭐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지금 사시기에는 약간 좀, 에, 좀 어렵고요. 어, 뭐 어려울 건 없지만은 사실은 뭐 사도 되겠지만은 사업자를 내기에는 조금 좀, 좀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달, 한 달 내에, 어, 에, 이제 퇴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준비를 하실, 하셔야 되겠죠. 물론 화물운송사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. 왜 이렇게 말을 빨리 하, 하느냐고요? 아, 어떤 분이 시청자 <laughs> 말을 좀 빨리 좀 해달라고. 아, 내가 말을 빨리 못하는데 하여간 최대한으로 노-, 노력할게요. 일단은 그분들은 뭐 한 뭐 이십 일이나 한 달 정도 남으신 분들은 허가를 내는 일은 상관없어요. 사업자만 문제가 있, 있을 뿐이지. 허가를, 허가는, 어, 인허가 접수하면은 뭐 일주일 뒤 허가가 나고 거기에 맞게끔 차를 붙이면 되고요. 거기에 하면 열흘, 뭐 길게는 뭐 한 보름 정도 걸립니다. 그리고 나서 사업자를 만들어야 됩니다. 사업자하고 구청하고 세무서하고는 또 별개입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허가를 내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 시간이 좀 있으니까, 어, 퇴직을 한, 어, 한 달이나 이십 일 남으신 분들은, 어, 지금 사셔도 무방합니다. 무방하셔가지고 지금, 어, 운행하시고요. 그리고, 어, 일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참 그 많이들 그 두려워하시는데요. 어, 두려워하지 마세요. 어, 그, 어, 뭐, 뭐, 정주영 그 양반이 얘기했잖아요. 임자 해보긴 했어?
해봤어? 해보세요. 이 궁금한 거는, 아, 유튜브에 보면은 뭐 어들 좀 나와 있어요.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은 뭐 다 가능합니다. 예, 근데 예, 어렵지 않고요. 단지 그냥 뭐 이렇게 크게 나는 뭐 그냥 한 달에 뭐 육백만 원, 뭐 천만 원 벌어야 되겠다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좀 무리가 좀 있어요. 어, 며칠 전에 넘버 달아드린 분이, 내가 항상 그랬거든요. 어, 다음, 지금 상차지에서, 지금 상차하고, 어, 다음 하차지, 그것을 생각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초보다. 어, 지금 하, 상차하면서, 어, 돌아가서 하차하는 지역에, 어, 상차 물건이 없다. 이런 경우는 최소한 한 육 개월 정도만 일을 하시면은 딱 기준이 섭니다. 아, 여기는 돈을 더 줘도 가, 가진 않는다. 그리고 이제 어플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들 지금 이용을 하십니다. 요새 그 자동 어플도 있고 기본 어플도 있기 때문에, 예, 크게 어려운, 어렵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예, 일하시는 거는 크게 두려워하지 마세요. 물어보세요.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. 일을 하시는 거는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. 어, 어저께 염색했네. 아이, 그 흰머리가 좀 없어가지고 조금 좀, 좀 낫네. 일단 저기 뭐야, 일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렇다고 욕심 너무 많이 부리지 마시고 그냥, 어, 천천히, 어, 용돈하고 집에, 어, 쫓겨나지 않을 정도로 그냥, 어, 생활비 좀 주고, 어, 그러면 되는 거죠. 뭐 그냥 뭐 이게 뭐 이, 크게 욕심내서 뭐 얼마나 또 오래 산다고 우리들이. 그러니까 그 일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현트럭이나 이런 쪽으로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. 어떻게 하시는, 하시고, 어, 하시는지. 어, 그리고 이제 초보자분들 남들이 안 잡는 걸 많이 잡아요. 남들이 안 잡는 거는 안 잡는 이유가 있어요. 어, 특히나 요 강원도 쪽이나 원주나 이런, 이런, 이런 쪽은 춘천 쪽이나 <laughs> 웬만하면 안 잡는 게 좋은데, 아니 잡으세요. 그냥 바람도 쐬고 갈 겸 해봐요 그냥. 그래서, 어, 그런 쪽에 가시면은 경치가 좋죠. 어, 물론, 어, 상차해서, 어, 그, 어, 다시 올, 어, 공차로 와야 되겠지만 <laughs> 아, 자, 서울 수도권 쪽이나 이런 공단 쪽 근처에서는 십오 킬로미터, 이십 킬로미터 뭐 해놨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그 범위를 좀 늘려야 됩니다. 뭐 삼, 사십 킬로미터, 어, 막 이런 식으로 또 더 늘리시고 막 그러시면, 어, 지방으로 가면은 무조건 그 킬로, 저 범위를 늘리셔야 돼요. 어, 그리고 이제 다 자동 걸어 놓을 때는 항상, 어, 집으로 오시려고 하면 집 방향을 하시, 하시고, 집 가면 뭐해 이러면 다른 쪽으로 그냥 바닷가나 이런 쪽으로 돌, 도시고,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고요. 요즘에 용달 개별이 한참 올랐다고 그랬잖아요.
예, 개별에 지금 뭐 삼천백만 원, 백오십만 원, 막 어떻게 보면 뭐 어떤 거는 또 그 이상을 달래는 분도 있어요. 그렇지만은, 어, 조금 좀 그 세긴 세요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 수순이 올라가니까. 근데 그, 이것도 진행 중입니다. 올라가는 것이. 그리고, 어, 용달은, 용달 또한 큰형님이 올랐기 때문에 용달 또한 지금 좀 이게 지금 이 수직으로 약간 좀 올라가고 있어요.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, 어, 수직으로 살짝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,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, 어, 내가 꼭 해야 되겠다 그러면, 어, 지금은 망설일 때가 아니라고 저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그렇습니다. 근데, 음, 변수는 항상 있다는 거, 어, 항상 변수는 있어서 갑자기 또 내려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. 어, 요새 조금 날씨가 조금 좀 풀리고 있는데, 요럴 때, 어, 건강, 건강 조심하시고요. 어, 무조건 빨리 가서 뭐 하겠다 그러면은 우리 운수업 쪽의 일은 한 번에 문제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, 어, 다음 또 영상 올릴 때까지 또 좋은 얼굴로 한번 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